엑디즈 놀러왔습니다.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와 오늘 가광 초대석 누구세요? 함께 해볼게요. 먼저 개인 인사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현 씨부터.
예. 안녕하십니까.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에서 베이스 치고 노래하는 주현입니다.
아, 예. 락앤롤. 또 오랜만에 또 예 이렇게 또 인사해 주셨고요. 아우, 머릿결이 너무 좋아요, 우리 준한 씨.
네. 네, 안녕하세요. 기타 치고 있는 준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음, 우리 준한 씨. 아우, 유튜브 출장 십오야 재밌게 봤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맹활약, 맹활약. 준한 씨, 우리 오드.
네, 안녕하세요. 신스 치고 노래하는 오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예.
우리 건일 씨.
네, 안녕하세요. 드럼 치는 건일입니다.
예, 우리 건일 씨 놀러 왔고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기타 치는 가온입니다.
우리 가온 씨.
안녕.
네, 안녕하세요. 건반 치고 노래하는 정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우리 수야 수야, 우리 정수 씨까지 놀러 왔고, 여러분 오늘 어떤 스케줄이 있길래 또 이렇게 멋지게 하고 오신 거, 이거 어떻게 된 일이에요?
아, 수야 수야. 네.
아,
건일 씨.
오늘 이거밖에 없습니다.
다 우리 누나 누나 보려고
가광만을 위해서. 그럼요.
네.
또 이렇게 꽃단장 하고
어떡해.
맞아요.
왔습니다.
맞아요.
네.
근데 어떻게 미안해요. 나 오늘 앞머리만 감았어요.
<laughs> 몰랐어요, 몰랐어요.
전혀 몰랐어요.
저는 이런 자연스러운 누나의 모습이 더 좋습니다.
전혀 몰랐어요.
아, 미치겠다 또. 아,
사실 이렇게 친해, 친해져야지 이런 모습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아, 이게, 이게, 아. 이게 연하남의 매력인가?
치고 나오네, 지금. 아.
근데 이게 정말 예쁜 사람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이긴 해요.
아, 엑디즈 미쳤다 진짜. 이런 멘트 어디 공부하나. 수수, 정수.
저 지금 사실 굉장히 불안해요.
왜요, 왜요?
아, 지금 원래 연하남은 나만 내 자리였는데 지금 너무 그 경쟁자들이 너무 많아요.
예.
아, 안 돼요, 이거.
미치겠네요, 진짜. 아, 이거 엑디즈 어디서 flirting 수업을 받고 다니는 것 같아요.
아.
예, 우리 flirting 폭격기들 놀러와 줬고요. 에코 넣어줄게요, 수. 예, 하고 싶은 이야기 해봐봐요.
아, 아, 듣고 계세요? 우리 청취자 누나들 다들 <laughs> 우리 다 같이 아프면 안 되니까 같이 독감 예방주사 맞고 행복해요.
어?
아, 목소리 톤이 너무 좋아요, 정수.
아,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준한 씨는 오늘 머리 뽕이 너무 잘 살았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갑자기
약간 쪼마 스타일이야.
많이 넣어달라 했지?
그러니까요.
수치 워낙 이 친구가
그러네.
어, 아, 진짜.
감사합니다, 헤어 선생님.
우리 헤어 선생님, 예.
아,
우리 헤어쌤, 보고 계신가요?
어허.
보고 계신가요?
보이는 라디오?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성공적입니다.
성공입니다.
네.
그렇다면 타이틀곡 아이씨유의 소개 멤버 누구십니까, 오늘?
우리 준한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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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이번에 타이틀곡 아이씨유는 갑자기 들어온 사랑의 충돌을 이제 헉, 나 이제 어떻게 하고 아이씨유 중환자실로 가게 되는 그런 스토리를 담은 곡입니다.
어떡해.
어, 준한 씨 어떻게 된다고요? 사랑이 들어오면은?
어, 나 연기까지 할 줄 몰랐네.
나 처음 들어봐.
어. 어, 어, 나 어떻게 이렇게 되는.
어, 이런 이런.
사랑이.
네, 맞습니다.
어.
I see you.
사랑에 잔뜩 빠졌네, 아이씨유.
네, 맞아요.
완전 사랑에 빠져가지고 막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준한이 놀랄만 했어.
완전. 완전. 최근 케이팝 돌파들려 들썩이게 만든 짤이 하나 있습니다.
아이고야.
어머, 보이는 라디오 보시면 저렇게 멋진 짤을 또 생성을 했어요.
아이고야.
주한 씨, 주현 씨.
아이고.
네네네. 뭔가 이 강렬한 음악에 그 뭐야 뭐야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뭔가 강렬한 포즈를 하나 해야
강렬한 포즈.
어.
되겠다. 쾌남.
어.
그냥 이악 물고 눈 질끔 감고 그냥 한번 한번 해주니까 작가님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이악 물고. 어. 아. 너무 좋아하셔. 웬일이야. 너무 잘했다. 그러니까 이게 피 알 오,
야,
사실 주연이가 어렵다고 했지만 저 주연이한테 굉장히 쉬운 포즈입니다.
피 알 오. 아?
네, 항상 하는 그렇죠.
평소에 너무 잘해가지고.
네.
쾌남! 쾌남!
그렇게 태어난 걸 어떡해?
그럼 그럼 쾌남으로 태어난 걸 어떡해.
아.
또 요런 또 재미난 또 짤이 또 생성이 됐네요. 준환 씨도 좋아하는 쾌남 표정 있어요?
제가 정말 쾌남이 아니긴 한데요. 한번 주연이 따라야 한번 해볼게요.
어. 어.
쾌남, 아 뭐야? 쾌남. 고정이 돼 있네? 선생님, <laughs> 고정이 되어 있네요?
아, 왜냐면 지금 머리가
아이고.
엄청 뛰어.
어, 스프레이가 지금 잔뜩 고정이 돼 있어서 손가락이 안 들어갔어.
아, 안 들어갔네.
아이고, 당황했다.
거기 선생님 누구셔요? 야, 대박이다. 세팅 너무
대박이다.
아유.
대박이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드리고. 수 씨가 한번 얘기해볼까요?
Love Tug of War은 이게 사랑의 줄다리기라는 이제 제목인데 말
네.
밀당 밀당.
그대로 사랑하는 때는 밀당이 필요하다.
나는 근데 수, 난 밀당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어, 어?
저는 무조건 당기기만 해요.
아, 밀진 않고요?
네, 저는 미는 거 못합니다. 네, 뭐, 가져야 되면 죽어도 가져야 돼.
갑자기 이거 이거 오에스티 깔리는 거 뭐야?
저 응급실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응급실. 아이씨유 해야 될 것 같고.
내 거 하면 내 거 해야 돼. 가져야 돼.
어, 아! 하고 가져버려야 돼.
경찰 불러.
님이 아줌마라고 표현하셨는데.
누나죠.
아, 근데
당연한 거 아니야?
구구육삼 누나.
맞죠?
누나,
맞죠, 맞죠.
당연한 거 아니야?
콘서트 놀러 오세요, 누나.
어, 행운의 숫자 어떤 분이 뽑아볼까요? 오늘 약간 느낌 좀, 어, 우리 그래요. 주현 씨가 한번 뽑아볼게요.
Yeah.
예.
쾌남.
Come on.
아이,
쾌남.
주현이 뽑은 행운의 숫자! 아파!
<laughs> 좋아, 좋아. 네, 그러네.
근데 이게 또 서로가 너무 친하면 뭔가 이렇게 잔잔한 거 하면 갑자기 웃음 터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쉽지 않았어요. 정말 쉽지 않았어요.
그렇죠. 엄청났죠.
그리고 저희가 또 연기도 나름 조금 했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게 좀 쉽지 않았습니다.
어. 그래요?
네.
정수 씨가 봤을 때는 연기, 어, 연기 잘하네 하는 멤버 있었나요?
준환이요.
네? 제가요?
준환 씨 명대사 한번
오.
준환이.
보여주시죠.
명대사 딱 하나 있습니다. 야. 아, 이거 하나 들어갔습니다.
야.
저 야를 정말 많이 찍었어요.
야. 네.
맞아.
진짜 많이 찍었어요.
다양한 뉘앙스의 야를 담기
이게 또,
맞아.
위해서.
맞습니다.
아니, 준환 씨, 야도 톤이 다양하단 말이에요.
네. 그 감정을 뭐 화를 더 내라, 아니면 더 낮게 해보자, 아니면 좀 더 길게 빼보자, 이거를 direction을
음. 음. 음.
맞아.
굉장히 다양하게 주시더라고요.
감독님이요?
네.
디테일하게 또.
맞아, 맞아.
아, 힘들었어요.
진짜.
혹시 그 다른 감정 세 가지만 해가지고 야, 야, 야 한번 보내, 보여줄 수 있어?
시키네.
첫 번째는 제가 야 이렇게 했는데
어?
오, 좀 무서워, 좀 무서워.
더 낮게 야 이렇게도 해보고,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이렇게 좀 질러도
아,
오.
보고.
오케이, 오케이,
달라, 달라.
달라요.
오케이.
디테일이 있어요.
살짝 미세하게 다 달라,
네, 다
다르다.
디테일이.
달라,
달라요.
맞아요.
어.
오케이.
달라. 야, 이러다가 이거 나중에 어디 황금 종려상이라도 받을까봐. 어, 준한 씨 너무 잘한다. 다 잘해, 다 잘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체력 관리법.
오.
지금 아마 근데 바빠서 뭐 시간 내서 운동하기는 쉽지 않겠네요.
음.
어.
그치만 시간 내서 운동합니다.
어, 누가 좀 많이 운동하는 것 같아요, 정수 씨?
저랑 오드랑 이제 건일 형, 가끔 가온이도 하고요.
음. 음.
그다음에 이제
음.
어.
준환이는 또 필라테스를 시작했어요.
아, 필라테스 합니다.
잘했다.
맞아요.
네.
이 필라테스가 이 코어와 그리고 이 자세에 굉장히 좋아요.
네.
음.
어.
이게 하고 나면 이미 수업을 잠깐 받고 나오면 이게 자세가 딱 바로 되고 그게 이미 효과가 잘 보이더라고요.
어. 키도 자란답니다.
음. 어?
진짜로?
진짜요?
오, 당장
어.
조금, 조금 크겠다.
시작해야겠는걸?
진짜 진짜. 이렇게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와 함께 해봤는데요. 오늘 어땠는지 우리 오드 씨부터 한번 하고 싶은 이야기 편안하게 해주세요.
어, 아니 이게 벌써 또 이렇게 벌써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끝나는지 모르겠지만 더 하다 갈까요?
오, 아니. 아, 진짜.
<laughs> 그 정도로 너무 재밌었고 항상 여기서 오면 너무 편안한 이 마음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너무 좋아요.
너무 잘 즐기다 가고요. 또 이제 날이 많이 추워졌으니까 다들 꼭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오케이.
음.
음.
아프지 마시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준한 씨.
네, 들어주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번 새로운 앨범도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주연.
저희 이번에 또 이렇게 오랜만에 은지 누나 만나 뵙게 됐는데 또 오랜만에 보니까 잘 지내고 있어서 뿌듯하네요.
음.
예.
뭐야.
하지만 빌런즈도 늘 잘 지내야 되는, <laughs> 잘 지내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 콘서트까지도 또 그리고 또 다음 또 언제나 앨범이 또 나올 거니까 그것까지도 이제, 이제 항상 몸 관리 잘하고 잘 자고 잘 먹고 기다려 주십시오.
잊지 마요. 어허. 음.
I love you.
예. I love you.
예.
정수.
어, 일단 오늘 가광 너무 또 재밌게 즐기고 가는 것 같아서 행복하고, 어, 그리고 우리 은지 누나 아프지 마요.
아!
아.
엑디즈 아프지 마!
아프지 마요.
음, 가훈 씨.
어, 제가 아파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이게 아프면 이게 참 서러워요. 그렇죠?
맞지, 맞지.
그러니까 또 이제 몸 관리 잘하시고 또 곧 있으면 수능일 텐데 또 수험생분들 또 건강 관리 잘하셔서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어.
예.
그런 멋진 인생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리 건일 씨.
네, 어, 네, 다시 한번 진짜 우리 빌런즈와 함께 그리고 우리 은지 누나와 함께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음.
그 앞에 뭐 멤버들이 이미 좋은 말 너무 많이 다 해가지고 저는 그냥 짧게 하겠습니다. 우리 빌런즈 너무 사랑하고요. 이 듣고 계신 모든 청취자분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남은 한 해도 건강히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수 씨 노래 흐르고 있습니다. 이 곡은 어떤 곡이죠?
엑디즈의 일 번 트랙 Lost and Found라는 곡입니다.
맞습니다. 요거 들려드리면서 엑디즈 보내드릴게요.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